제가 100% 제가 원해서 한 것도 있고요. 또 우리 연출 선생님과 스태프 여러분들과 같이 물론 상의를 했고요. 모든 분들이 원했기 때문에 캐스팅을 했고요. 우리 세 배우, 특히 이제 시라노 분들 같은 경우는 너무 캐릭터들이 또 배우로서 다른 장점들이 있기 때문에 이번 재연에서 훌륭히 해낼 거라는 확신을 갖고 적극적으로 저도 캐스팅에 관여를 했고요. 또 우리 록산 역, 크리스티앙 역, 네, 모든 분들 깊이 관여를 했습니다. 예.
네, 그러면 그 조형균 배우님이 이 캐스팅 되신 소감 아까 궁금하셨거든요. 네, 한번.
아, 네. <clears throat> 일단은 다른 인터뷰에서도 얘기를 한 적이 있는데 한동안 그 사람 역할을 안 해가지고 일단 시라노 역 제대로 된, 물론 뭔가 불완전하지만 어쨌든 인물로서 이렇게 캐스팅돼서 일단 좀 뭔가 마음이 좀 편했어요. 편하게 좀 진짜 나답게 연습을 할 수 있겠다라는 생각도 많이 들었고, 그리고 워낙 그 초연부터 사실 저는 너무 좋은 얘기들 많이 들어서 좀 부담도 많이 됐어요. 예, 어쨌든 재연을 함으로 인해서 어쨌든 많은 궁금증들이 아마 이제 초연이랑 많이 어쨌든 비교 대상이 되고 될 수밖에 없는데도 불구하고 이 재연을 한다는 게 뭐 아마 이제 프로듀서이자 배우로 활동하신 정한이 형님 이하 모든 분들이 아마 이제 그런 큰 부담감을 느끼실 텐데, 저도 마찬가지로 그런 부담을 느꼈던 배우 중에 한 명이지만 저희 진짜 똘똘 뭉쳐가지고 정말 연습도 너무 재밌게 하고 진짜 좀 행복했었던 연습인 것 같아요. 그래서 물론 아직 공연 시작이지만 진짜 저희 시라노 공연 배우들의 팀워크는 정말 자부할 수 있습니다. 네.
네, 록산 역의 네.
아, 네. 저도 캐스팅 됐을 때 너무 기뻤고요. 사실 초연 대본도 봤었고 재연 대본 봤을 때 너무 발전된 부분들이 많아서 그래서 많은 기대심을 가지고 첫 연습에 임했던 것 같습니다. 네, 결과적으로 너무 감사드리고 네, <laughs> 네, 감사합니다.
이규형 배우님도 답변.
저도 처음에 연출님께 이런 역할을 영광스럽게도 제안받았을 때 제가 할 수 있을까라는 생각이 가장 먼저 떠올랐었는데, 그래도 제가 믿고 따를 수 있는 분들이 여기 많이 계셔가지고 그분들에게 의지하면서 공연까지 올렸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사실 다른 매체 영화든 드라마든 한 작품 끝나면 꼭 무대로 돌아오고 싶은 마음이 항상 샘솟더라고요.
이런 무대에서 처음 연기를 시작해서 그런지는 모르겠지만 굉장히 달라서 이 작품에서 처음부터 끝까지 쭉 끌고 가는, 그래서 커튼콜 때 뭔가 얻어가는 그런 쾌감은 다른 데서는 맛볼 수가 없는 거라서 제가 항상 다른 작품이 끝나면 무대로 꼭 돌아오려고 하는 것 같습니다. 네.
네. 혹시 또 질문이 있으신 분, 예, 이 앞에 배우님, 네. 저희가 시간이 조금 많이 지체돼서 한 두 분께만 더 듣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비어스 김진성 기자라고 합니다. 저는 록산 역의 박지연 씨와 나하나 씨께 질문 드리겠습니다. 록산이 초연부터 좀 말이 좀 많았던 인물이라고 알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외모를 보고 크리스찬을 좋아하긴 했지만 아까 시연에서 보였었다시피 고백도 시라노가 했고 전쟁 때 그 편지를 보낸 것도 시라노잖아요. 그래서 작품 중에 당신의 영혼까지 사랑한다는 대사도 있고요. 이게 쉽지 않은 인물인데 어떻게 좀 인물에 다가가셨는지 좀 자세히 좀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과연 사랑한 사람이 누구인지 어떻게 다가가셨는지 답변 부탁드립니다.
네, 일단 록산은 그리고 여기 나온 모든 인물 통틀어서 지금 살아가고 있는 저희와 다를 게 없다고 생각해요. 사실 많은 사람들의 호감을 느낄 때 대부분의 사람들이 첫 인상이라고 또 얘기도 했었고 또 그랬는데, 물론 시라노가 쓴 편지였지만 크리스티안 편지라고 오해를 하고 지성까지 더해진 그 모습에 사랑에 빠질 수밖에 없는 그런 사람이었다고 생각하고요. 그래서 록산의 마음도 아마 똑같은 상황이었다면 누구나 그런 선택을 하지 않았었을까 싶어요. 그리고 시라노와는 어렸을 때부터 남매처럼 지내왔던 사이이기 때문에 어쩌면 더 눈치를 못 채고 삶의 대부분의 시간을 보냈었을 것 같고요. 그래서 누구를 사랑했냐 한다 생각해보면 사랑의 종류가 다를 뿐이지 두 사람 다 진심으로 사랑했었다라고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그 다음은?
네. 저는 이제 초연 록산은 사실 접하지 못한 상태에서 이제 재연 대본을 보고 록산을 알아가기 시작했는데, 공연을 이제 하다 보면서 더 느끼는 거는 록산이 사랑을 알아가고 배워가는 과정을 작품 안에서 겪고 있다고 생각해요. 그리고 어떻게 보면 처음에는 록산의 캐릭터를 록산에게서만 찾으려고 했는데 나중에는 이제 시라노를 관찰하게 되더라고요. 시라노의 모습과 성격과 성품에서 정말 상당 부분 많은 영향을 록산은 받았고 사실 그거를 눈치채지 못하고 있었지만 사실은 두 사람이 사랑하고 있는 무언가가 같기 때문에 아까 연출님 말씀하신 것처럼 영혼의 쌍둥이 같이 <laughs> 그렇게 시라노에게 영향을 받은 인물인데 결국에는 사랑도 감정적인 거라서 그 감정적인 것에 이끌려서 출발을 하지만 결국은 시라노가 내 곁을 떠나고 그의 죽음을 통해서 비로소 내가 사랑했던 게 무엇인지 그리고 사랑이란 게 어떤 것인지를 되게 담담하게 알아가고 받아들이게 되는 인물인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부분을 계속 따라가려고 노력하고 있고 너무 좋은 드라마를 가지고 있는 인물을 맡게 돼서 너무나 영광이라고 생각합니다.
네.